안녕하세요. 커먼와인입니다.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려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오리고기가 다른 식재료에 비해 많이 활용되지 않기에 오리고기를 활용한 대표 요리를 가볍게 다루며 한 번에 정리해 볼게요. 프라이팬에서 가볍게 seasoning하여 조리한 오리고기는 다른 조리법과 비교했을 때 가장 가벼운 풍미를 보여줍니다. 그래도 오리고기는 특유의 강렬한 풍미와 지방이 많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죠. 이때 가장 클래식한 pairing의 주인공이 필요한데 바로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던 피노누아입니다. 피노누아의 상대적으로 낮은 타닌과 가벼운 무게감은 요리를 압도하지 않으면서 와인의 높은 산도가 오리고기의 느끼함을 싹 정리해줍니다. 오븐이나 직화로 조리한 오리고기는 더 깊은 풍미를 보입니다. 여기에는 medium body의 레드 와인으로 집중도 있는 레드 과일 풍미와 높은 산도, 약간의 오크 터치가 있는 와인이 좋은데요. 피노누아, 갸메 품종으로 만든 보졸레는 물론 조금 더 묵직한 와인을 원한다면 남프랑스의 무르베드르 품종도 좋은 옵션이 됩니다. 그리고 꽤 중요한 디너 자리라면 바롤로를 선택하세요. 적당한 타닌과 높은 산도, 기분 좋은 과실과 특히 earthy한 풍미를 지닌 와인으로 roast duck과 훌륭한 pairing을 보여줍니다. 달콤한 소스 옷을 입고 장작불에서 오랜 시간 훈제된 베이징 duck은 고소하고 바삭한 껍질이 매력적이며 향신료 풍미와 달고 신맛의 다양한 재미를 보여줍니다. 밀 전병에 고기를 넣고 진한 플럼 소스, 오리 특유의 냄새를 없애줄 파 또는 오이채를 함께 얹어 먹죠. 고기 본연의 맛을 강조할 때는 서늘한 지역에서 생산된 섬세한 피노누아가 좋습니다. 체리와 딸기 등의 레드 과실과 삼나무의 smoky한 풍미가 요리와 잘 어울리죠. 그리고 만약 요리에 강한 소스와 향이 진한 채소를 곁들이게 된다면 pepper와 시나몬 등의 향신료 풍미와 함께 강렬한 과일 풍미를 보여주는 full body의 진판델도 좋은 매칭이 됩니다. 프랑스어로 파이를 의미하는 pâté는 원래 페이스트리 반죽 안에 고기, 생선, 채소 등 다양한 재료를 갈아 만든 소를 채워 구운 요리법을 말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파이 crust를 감싸지 않은 속 재료도 pâté라 부르며 차갑게 식혀 다른 요리에 곁들이거나 빵에 발라 먹기도 하죠. 다양한 향신료, 채소, 견과류와 오리고기를 사용하여 매우 creamy하고 rich한 풍미를 보여주는 pâté에는 매우 sweet하면서도 산도 역시 밸런스를 맞춰 높은 와인이 좋은데요. 소테른이 완벽한 매칭이 됩니다. Confit는 주로 오리나 거위고기를 사용하여 자체 지방으로 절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특히 지방이 많은 다리 부위에 향신료와 소금을 넣고 저온에서 오랜 시간 익혀 보존력을 높입니다. 투박하지만 강렬한 맛을 보여주는 duck confit에는 이에 압도되지 않을 파워풀한 와인이 필요합니다.
향긋한 블랙 과실과 smoky함까지 갖춘 full body 말벡 와인은 좋은 옵션입니다. 향신료 가득 넣어 입안을 강타하는 커리 요리에는 aromatic하면서도 향신료 풍미를 잘 받쳐줄 수 있는 와인이 필요합니다. 독일어로 향신료를 뜻하는 Gewürztraminer는 시나몬, pepper, 진저 등 다양한 향신료와 장미, 과일의 aromatic한 풍미를 가집니다. 늦게 수확하여 살짝 sweet한 스타일은 커리의 spicy함을 잘 보듬어줍니다. Duck à l'orange는 roast duck에 달고 신맛이 강한 오렌지 소스를 곁들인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로 복합적이고 강렬한 풍미가 입안을 가득 채웁니다. 이러한 citrus base의 요리에는 fruity함이 매력인 와인이 필요한데요. 신선한 라즈베리, 크랜베리, 체리 등 레드 과실 풍미가 달콤하게 퍼지는 보졸레는 낮은 탄닌과 좋은 산도로 요리와 훌륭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이제 어떤 오리고기 요리를 준비해도 와인 pairing은 자신 있으리라 믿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pairing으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